지금 여기에 그 방부목 테라스를 설치를 하려고 하거든요. 바닥에 한번 해 보겠습니다. 테라스 마루식으로 여기를 했거든요. 마루식으로 하고 스테인을 뿜칠로 했어요. 붓으로 안 하고. 이게 앞면이죠. 앞면으로 사용을 하고 마루식으로 했습니다. 이게 헤링본 타입으로 하려고 하다가 자재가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뭐 이거 보편적인 이런 패턴으로 했어요. 한치각으로 밑에 보강을 했는데 원래 뭐 한치각으로 안 하죠. 근데 제가 있는 자재가 그것밖에 없어서 최대한 있는 자재로 사용을 해야 돼서 이렇게 밑에는 한치각으로 보강을 하고 그 다음 상판으로 테라스 여기 방부목으로 했습니다.